但是你所得到的就 不同了，
그러나 여러분이 얻는 것은 다릅니다.
这是随喜大愿，看见别人一点的好事，你都赞 叹随喜，
이것은 수의 찬탄하는 대원입니다. 다른 사람의 조그만 좋은 일이라도 보면 모두 다 수의찬탄합니다.
千万莫生嫉妒障碍，
절대로 질투로 장애를 일으키지 말아야 합니다.
这 叫随喜功德。
이것을 수의공덕이라 합니다.
同时，地藏菩萨还教授 我们
동시에 지장보살께서 회향하는 발언을 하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要发回向的愿。回向的愿呢，就是把我 自己所做的好事，礼拜也好，念经也好，听经闻法也好，这些一切功德，
회향하는 발언은 바로 자신이 지은 모든 선업을 절을 하거나 독경을 하거나 법문을 듣거나 경전 강의를 듣거나 이러한 일체의 공덕을 일체 중생에게 회향합니다.
我把它回向一切众生，这叫下化。
이것을 하화라고 합니다.
我没有什么力量，我就把我所闻到的、听到的、所学到的，把这些功德都把它回向给众生。
나는 별로 역량이 없습니다. 내가 듣고 보고 배운 것들을, 이 공덕들을 중생들에게 회향합니다.
向呢，就把这个功 德回向给众生。
향이라는 것은 내가 지은 공덕들을 중생들에게 회향한다는 것입니다.
我自己不贪恋。
자신이 탐하거나 연연해 하지 않습니다.
例如说，我大家在这闻地 藏菩萨占察善那业报经，闻这个法的殊胜功 德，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들은 지장보살의 점찰선악업보경을, 이 법을 들은 수승한 공덕을,
这是最殊胜的。那么，我把这个最胜殊胜的功德回向给，往近了说，所有台湾；大了说，所有大陆；再大 了说，整个娑婆世界。
내가 이 가장 수승한 공덕을 회향해 줍니다. 가까이는 모든 대만에, 또 크게는 모든 중국 본토에, 더 크게는 모든 사바세계 전체에 회향을 해줍니다. 이 회향 공덕이 얼마나 큰지 작은지를 여러분이 계산할 수 있겠습니까?
你能计算你这个回向功德 大和小吗？无量的呀，功德也无量。
무량합니다. 그 공덕 또한 무량합니다.
把我这功德滋养一切众生，让他们没闻佛法的都 能闻到佛 法，闻到佛法修行不得力的，让他 们都能 修行到成就。
나의 이 공덕으로 중생들을 이익되도록 도와줍니다. 불법을 듣지 못한 중생들이 모두 들을 수 있기를 발원합니다. 불법을 듣기는 했지만 수행에 힘을 얻지 못한 이들이 수행을 성취하기를 발원합니다.
最后呢，愿一 切众生都成佛。
최후에는 일체 중생들이 다 성불할 수 있기를 발원합니다.
诸位道友发过这个愿没有？
여러분들은 이 발원을 바란 적이 있습니까?
如果没有发，今后你无 论做 点点滴滴的好事儿，
만약 이 발원을 바란 적이 없다면 오늘 이후로 어떤 적은 선업을 짓든지 간에 그 공덕들을 모두 회향하십시오.
你都把它回向，越回向越大，越回向越大，
회향은 할수록 커집니다. 그 효과가 무궁무진합니다.
效果无穷。等到你成佛时候， 你再回忆一下，你的成佛之因就此时开始啊！
성불을 하고 난 후에 뒤돌아보면 성불의 인이 여기에서 시작된 겁니다.
把我自己的所有一切 善业，
자신이 지은 모든 선업을 자기 자신이 탐착하지 않고 일체 중생에게 모두 회향합니다.
我自己 不贪着，都把它向众生，把我所修行功德
내가 수행한 모든 공덕을 일체 중생을 이익되게 합니다.
都置于给一切众生，愿众生同能够跟我一样，将来都能成佛。
중생들이 나와 똑같이 장래에 모두 성불하기를 발원합니다.
同此佛子至涅槃 城。
함께 부처의 지에 나아가서 열반성에 이르기를 발원합니다. 이 부분의 경문에서 지장보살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这段经文呢，地藏王菩萨就告诉我们：你要想用占察轮，用 占察善的也罢吗？
점찰윤상을 쓰고자 하면 반드시 이러한 대원들을 발해야 합니다.
你得发这些大愿。你发了这些大愿之 后，你才能用占 察轮。
이 대원들을 발한 후에야 점찰윤상을 쓸 수가 있습니다.
这个福报的大小啊，是每个人修的。
복이 크고 작은 것은 각자가 수행해서 얻어지는 것입니다.
不要因为我力量不够，我的财富也没有，但自己生活也很困难，我还哪有力量来供养众生呢？
자신이 역량이 부족해서 재복도 없고 생활도 어려운데 무슨 힘이 있어서 중생들에게 공양을 하고 삼보님께 공양을 하느냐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来供养三宝呢？那在佛在世的时候，
부처님께서 세상에 계실 때에 이야기 하나가 있습니다.
有这么一个故事了啊。佛在世时候有个贫穷的妇女，很穷，
부처님께서 세상에 계실 때에 아주 가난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穷到什么 程度呢？讨口要 饭，
얼마나 가난했는가 하면 밥을 빌어 먹고 걸식을 해야 할 만큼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什么 都 没有了。
그런데 갑자기 어느 날 길에서 금화 한 잎을 주었습니다.
突然间有一天，他在路上捡了一枚金钱，就这捡了钱了，捡了钱了。
바로 돈을 주었습니다.
他捡了这份钱的 时候，他就考虑到了，
그녀가 돈을 주었을 때에 그녀가 왜 그리도 가난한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说为什么我这么穷？那今天有我捡 着一份金钱，
오늘 길에서 금화 한 잎을 주었으니
啊，拿它来
그것을 가지고 생활을 꾸려가면 몇 달은 좋게 버틸 것입니다.
了自己生活呢，可以管几个月。他没有，
그러나 그녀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他说为什么我这么穷呢？ 就因为我没 有布施过，我没有修福，
그녀는 자신이 이리도 가난한 것은 보시를 한 적이 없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복을 닦지 않았기 때문에 자신이 가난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所以我才穷。
그래서 그녀는 생각했습니다.
于是他就想了，那我把这枚 金钱呢，买油
그 돈으로 기름을 사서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고 복을 심자고 했습니다.
供养佛，来培福。到那油铺里头去 买油，供佛的佛灯。
기름가게에 가서 기름을 사서 부처님께 등공양을 올렸습니다.
到油铺买油，你得拿个 瓶子啊，或 者拿个罐罐啊装啊。
기름가게에 가서 기름을 사려면 병을 가지고 가든지 담을 깡통이라도 가지고 가야 하는데 빈손으로 가서 기름을 어디에 담아 오겠습니까?
那空手 油给你倒到哪里去？那老板就问他，说你要买油，你拿个什么东西 装啊？
가게 주인이 그녀에게 물었습니다. 기름을 사서 어디에 담아가려고 합니까?
贫女说：我没东西装啊。说 没东西，我把油给你倒到哪里去啊？
가난한 여인은 담을 용기가 없다고 했습니다. 담을 그릇이 없는데 내가 기름을 어디에 부어드릴까요?
那老板看见他说：你买油做 什么？
주인이 그녀를 보고 기름을 사서 어디에 쓰려고 하는지 물었습니다.
他说：我太穷了，
그녀가 말하기를 내가 너무나도 가난한데 금전 한 잎을 주었습니다.
我捡了一枚钱， 我过去从来没培福德，
내가 과거에 한 번도 복을 지은 적이 없습니다.
我 现在我想买油
내가 지금 기름을 사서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려고 합니다.
供佛。这油店老板就受他的感 动了，说 我给你个瓶子，给你个器皿呐，装油钱。
기름가게 주인이 그녀의 말을 듣고 감동을 받았습니다. 내가 기름병을 보시하겠습니다. 기름 담을 그릇을 주었습니다.
那么他这一枚钱呢，还 没有装 满，老板也 给他装满，说这个供装这个油的瓶子我供 养的，那么油呢，我又加上几个，你这供养佛，算有我一份儿。
그녀의 돈으로는 그릇에 가득 채울 수 없는데 가게 주인은 기름을 가득 채워주었습니다. 그리고는 말하기를 기름을 담는 그릇을 내가 공양 올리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기름도 좀 보탰으니까 자신도 부처님께 공양한 몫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于是这 个贫女 把这 个油拿到佛奇缘精舍，
그래서 이 가난한 여인은 기름을 가지고 부처님 계신 기원정사로 갔습니다.
把那所有的供佛的油灯啊添上，但是不行，只能添 一 个灯，灯添不满，他就把他这个油啊添到一个灯，到这一个油灯供佛。
부처님께 공양하는 모든 유등에 기름을 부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한 개의 유등에만 기름을 채울 수가 있었습니다. 그녀가 사온 기름을 한 개의 유등잔에 채웠습니다. 한 개의 유등잔을 부처님께 공양 올렸습니다.
同时 在这一天，波斯 匿王，当时的国王，
동시에 그날 그 나라 왕인 파사이 왕도 등공양을 했습니다.
拉了 很多车的油
마차에 기름을 가득 싣고 와서 부처님께 등공양을 올렸습니다.
来供养佛，把灯都添了。
모든 잔에 기름을 가득 채웠습니다.
第二 天呢，早晨
다음날 아침 해가 떠오르니 등을 꺼야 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天 亮了，灯该熄灭了。这天当值的是目犍连尊者，
이날 목건련 존자가 당직이었습니다.
目犍连尊者把这个油 灯啊，一个一个都熄灭了，唯有贫女供养这盏灯，目 犍连熄灭不了。
목련존자가 유등을 하나씩 꺼나갔습니다. 그런데 오직 빈여애가 공양 올린 유등만은 끌 수가 없었습니다.
目犍连就以他的神通，
목련존자는 자신의 신통력으로도 등 하나를 끄지 못한다고 생각하고
一 个灯我都灭不了，以他的神通力来灭这盏灯，
자신의 신통력으로 이 등불을 끄려고 했습니다.
不但不熄灭，光明更殊胜。
이 등불이 꺼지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더욱더 수승하게 빛이 났습니다.
这个时候佛都出来了，佛就出外的跟目犍连尊者说：“ 这个灯啊，你的阿罗汉的神通熄灭不了。
이때 부처님께서 나오셨습니다. 부처님께서 나오셔서 목련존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등불은 너의 아라한의 신통력으로도 끄지는 못한다.
为什么？说他是洁净师，
왜냐하면 그녀가 모든 걸 다 바쳐서 보시를 했기 때문이다.
他 所有的财富家当，就是捡来这一枚钱，剩下什么都没有。
그녀가 가진 모든 재산이 그 주운 금화 한 입이었는데
这叫洁 净师，
그녀가 그 모든 것을 다 바쳐서 보시한 것이다.
就是清净了，他可以把他所有一 切都供 养佛了。
바로 청정심으로 그녀의 모든 것을 공양한 것입니다.
洁净师，他的心里呢，念呢，就一念心供养佛。
그녀의 마음속에는 오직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겠다는 마음뿐이었던 것입니다.
过去我的福报为什么这 么穷？
그녀는 자신이 이렇게 가난한 이유가 과거에 삼보님께 공양을 올린 적이 없어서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我没有供养过三宝，今天 供养佛。
그래서 오늘 부처님께 공양을 올린 것입니다.
这只是一个故 事啊！
이것은 하나의 일화입니다.
我们要明白，大家在供养的时 候，不是物质 多少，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공양을 올릴 때에 물질이 많고 적은 데에 있지 않습니다. 그럼 무엇인가 하면 바로 마음입니다.
是什 么？是你的心。